어서오셔! 어서오셔 여러분들. 어서오세요. 자, 여러분 봐봐. 내가 어 좀 되게 사고 싶은 게 생겼거든요. 근데 이거를 사야 될지 안 사야 될지 고민 중이거든. 요거 날 가져봐. 아, 이거 살까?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거든. 사람 얘기 사지 말라는 얘기는 안 하고 닮았어요. <laughs> 아, 굿즈 나왔어요? 어이씨. 에코백을 살까? 백팩을 살까? 백팩이 낫나? 내가 내년에 복학하거든요? 내년까지 페페가 유, 유명하겠지? 내년에 이거 메고 학교 가면 인싸냐? 복학생 놀아주냐? 여름에 친구들이랑 휴가 가잖아. 바닷가 갈 때 요거 딱 메고 가는 거야. 어, 소주랑 이런 거 넣어가지고 이거 딱 메고 가면은 바닷가에서 개씨 인싸 아니요. 어, 그지? 아, 졸라 갖고 싶어. <laughs> 나 엄마한테 등짝 맞는 거 아니야? 얼마야? 만 천팔백 원? 아, 얼마 안 하네. 가방 안에 만 천삼백 원 괜찮지 않을까? 어쩌지? 사야 되나? 오케이, 지금 사자. 어, 지금 사자. 나 산다, 진짜 산다. 산다. 나 비밀번호 입력한다. 샀어! 구매 완료! <laughs> 편집각은 이미 보고 있어. 이틀 뒤 등탁 왔어! 드디어 왔어 이거. 나 이제 복학하면 이거 학교에 메고 다니려고. 아, 형제라니! 무슨 잃어버린 형제야. 이거 한번 파헤쳐 보자고. 일단은 안에 이렇게 생겼다. 그 교복 보면은 교복 안에 안감 있잖아. 그 느낌이야. 되게 부드럽고 <laughs> 잘 찢어질 것 같은 그런. 어, 근데 만원짜리야 그런지 어, 개구리야. 어, 재질. 한번 매볼게요. 아니, 늘려야 된다 이거. 야, 가방이 생각보다 구린데? 됐다. 씨발, 게이 산 거 같은데 이거? 구려! 재질이 개구려! 아니, 가방이 너무 위로 올라가 있잖아. 가방이 안 맞아 어깨랑. 앞으로도 매라고? 앞으로도? 아니, 이게 가방이 끈이 짧은데 좀? 너무 조그매 가방이. 아니, 이거 나는 그래도 가방이 좀 쓸만할 줄 알았거든 여러분들? 몸매 못 맬 정도인데? 못 맬 정도야. 끈이 무슨 씨발 초등학생 신라 주머니도 아니고. 다시 한번 매볼게. 이러고 딱! 딱 등굣길. 그냥 그냥 에코백으로 생각했다. <laughs> 요거 메고 이거 메고 복학하시면은 이제 어, 신입생들이 어, 밥 사달라 그래요. 요거 요거 지금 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. 저한테 주, <laughs> 연락하시면 중고로 팔천 원에 팔게요. <laughs> 아이씨, 지퍼가 고장났어요. 지퍼가 고장났어. 지퍼가 고장났어 여러분들. 지퍼가 고장났어. 야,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는. 환불 안 되나 이거? <laughs> 아! 나 아직 엄마한테 안 보여줬어. 엄마한테 보여주면 등짝 맞을 것 같거든요? 이거, 이거 만 이천 원이라 그러면 뭐라 그럴 거, 엄마가. 이거 유튜브로 만 원보다 더 벌면 되는 거 아니야, 그지? 만 원보다 더 벌면 되는 거 아니야? 오늘 택배가 두 개 왔거든? 하나는 옷이었고 하나 저 가방이었거든? 어, 저 가방 지금 매우 실망스럽고요. 샀던 옷도 사이즈가 작아갖고 지금 환불 신청해야 돼. 아, 인터넷 쇼핑 대실패했다, 씨발. 아, 뭔가 유튜브 각이 덜 나온 것 같은데. 야, 좀 더 뽑아봐. 아, 이거 샀는데 유튜브로 각이라도 뽑아야지. 어, 어, 어. 슈! 자, 몰라. 유바! 씨. 하나, 둘, 셋!